와, 스키를 굉장히 잘 타죠? 여기 한국입니다. 경기도 하남시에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스키장 스노우플렉스가 개장을 앞두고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기계 하나당 폭 육 미터에 길이가 십일 미터나 되고요. 특수 제작된 카펫은 설상에서의 그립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스키를 타고 있는 사람은 이 기계의 제조사인 네덜란드 스키머신사의 엔지니어고요. 기계 세팅 작업이 완료된 후에 시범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시설은 스키업계 종사자나 전문가가 아닌 단순히 스키를 좋아하는 주말 스키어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겨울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스키장을 자주 놀러 갔는데 이제 겨울 시즌이 온난화 때문에 점점 짧아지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쾌적한 환경을 구축해가지고 사계절 동안 편안한 환경에서 스키를 탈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자 해서 어, 실내로 이제 스키장을 만들게 된 겁니다. 어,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flex라는 의미가 이제 나의 부를 과시하다 이제 이런 뜻도 있는 반면에 또 준비를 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눈 위에서 내가 하는 모습을 또 어떻게든 자랑도 할 수 있고 겨울을 준비하는 이제 그런 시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같은 장소 맞고요. 슬로프에 레이저를 조사하고 음악을 트니까 갑자기 클럽 분위기로 바뀌기도 합니다. 이곳에 오면은 쌓였던 스트레스가 확 날아갈 것 같은데요. 스키는 마찰과 열에 의한 손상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개인 장비보다는 무료 대여 ski 이용을 권장하고 있고요. 기계 작동 멈춤 센서와 신체 보호대, 헬멧 등이 구비되어 있어서 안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스키장 공식 오픈은 팔월 중순경이라고 하고요. 이용 요금이나 강습비 등 정확한 정보는 유승현 대표님이 닥터스파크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스노우플렉스에서는 ski 시설뿐만 아니라 카페도 함께 운영되고 있는데요. 비시즌 정모 같은 걸 하기에 아주 적합한 스키어들의 핫플이 될 것 같은 대박 예감이 듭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장비와 시설인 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